문제에서 <coughs> 우리가 이제 수열이 또 오랜만이잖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과는 내년에 수열 이 부분이 내년 내년 얼마 안 남았다. 그치? 그러니까 올해 이제 끝나고 이제 겨울방학 때부터 요거는 이제 우리가 1학기 중간고사에 이제 수열의 극한이란 부분이랑 어쨌든 또 연결이 되는 거라 수열 부분은 공부는 잘 해놓으셔야 돼요. 자, 우선은 4개 수가 나왔는데 등차 수열. 이거 나오면 딱 네 글자 못 쓰시면 돼. 등차 중항밖에 없어. 그치? 배운 게 그거밖에 없는데 어떡할 거야. 그치? 그래서 등차 중항의 개념을 적용해서, 그치? 개념을 적용하셔서 이 등차 중항 개념을 몇 번 쓸 수 있어? 이 현재 조건에서는 두 번 쓸 수 있지? 어떻게 쓰면 되느냐? 요 앞에 요 세 개. 그래서 x가 1과 y의, 얘가 x가 1과 y의 등차 중항인 거지. 그치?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이번에는 얘 요렇게. 그래서 y가 누구와 x와 z의 등차 중항인 거지. 가운데 있는 항인 거지. 그래서 이걸 적용하시면은 가운데 있는 그놈 x의 두 배가 1 더하기 y랑 같아야 되고, 가운데 있는 그놈 y의 두 배가 x 플러스 z랑 같아야 돼. 그럼 얘들아, 지금 현재 우리가 모르는 알파벳이 미정계수라고 하는 x, y, z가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식이 몇 개가 있어? 세 개가 있네. 그럼 뭐 하면 돼? 연립방식 풀면 되지. 무조건 연립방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질문 포인트가 연립방식에 대한 부분이라고 하면은 한번 식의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는 2, 2, 그 다음에 특별하게 그렇게 모양이 유쾌하진 않아. 뭔가 뭐 이렇게 이쁘게 정리가 될 수 있는 어떤 모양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일반적으로 문자는 많은 게 좋아, 무조건 적은 게 좋아? 적은 게 무조건 좋아. 그러면은 선택만 하자. 쌤이 이제 번호를 매길 테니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얘를 1번씩, 얘를 2번씩, 얘를 3번씩이라고 했을 때 그냥 잡아. 몇 번하고 몇 번에서 누구를 죽이겠다. 자, 고르세요. 1, 2, 3번 중에서 이거 두 개 가지고 연립을 해서 문자 하나 소거시키겠습니다. 어떤 거를 고르시는지에 따라서 그 순서 방향이 조금씩 달라질 거야. 누구 고를래? 선택만 하면 돼.
1, 2번.
1번, 1, 2번, 1, 2번. 자, 그러면 1, 2번에서 누구를 소거시키겠습니까? 어느 녀석을?
X.
X? X. 그러면은 X를 소거시키려면 여기다 이제 3배를 곱하시면 되고, 그치? 만약에 선택에 따라서 뭐 저는 뭐 2, 3번을 선택하겠다. 그러면은 뭐 X든 Y든 한 놈을 또 소거시키시면 되고, 아 나는 뭐 1번과 3번을 선택하시겠다 그러면은 1, 3번도 괜찮은데? Z를 또 바로 소거시킬 수 있으니까 더하기 빼기해서 어쨌든 선택을 1, 2번을 해주신 관계로
1, 3. 1, 3.
아, 말 바꾸기 하셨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z를 소거시키기 위해서 위에 거 1번에서 3번을 빼 그냥. 빼봤더니 빼면 안 되겠다. 더해야겠다. 그치? 더해봤더니 좌변은 6x 플러스 z, 그 다음에 2y는 원래 이제 좌우변 순서 바꾸는 거야 상관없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양변을 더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변은 5y 플러스 x 플러스 z. 그럼 이제 z 날아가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x 넘기면은 5x 되시고요. 2y 넘기면은 3y가 되세요. 그럼 이제 x와 y에 대한 관계식이 나왔으니까 x는 그냥 편하게 뭐 5분의 3y라고 하셔서 됐나? 자, 그러면은 여기 x는 5분의 3y. 이제 문자는 지금 우리가 하나 줄여놨어요. 관계를 통해서. 그래서 지금 요 자리에다가 대입하시면은 이제 누구? y가 나올 거고, y가 나오면 x가 나오고, x가 나오면 z도 나오고. 그치? 이렇게 그냥 연방에 대한 얘기로 정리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24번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요. 혹시 추가로 더 확인할 거 있으면은